안녕하세요. 여기는 사뭇사콘에 있는 관음 어머니상이 있는 중국사원에 왔습니다. 이 관음 어머니상이 사뭇사콘에서 제일 크다고 하네요. 여기 안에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안에 동굴처럼 돼 있어서 시원합니다. 여러 모양의 불상을 전시해 놨네요.
여기 종도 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징도 칠 수 있고요. 사원이 많이 크지 않아서 금방 볼 수 있습니다. 대나무 숲도 만들어 놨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